네, 출연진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차재원 부산 카톨릭대 초빙교수, 정대진 아주대 통일연구소 특별연구원, 전지현 변호사 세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 세 번째 평양에 들어갔다 나왔죠. 그런데 세 번째는 김정은 위원장 못 만나고 끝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친서까지 들고 왔는데 만나지 못한 겁니다. 자, 김정은이 일부러 안 나온 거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전조가 좀 있었죠.
네. 네.
저희 그 농구단 방북했을 때도 신의주 접경 지역에 현지 시찰 중이다라고 하는 게 아마 이제 바로 직후에 있을 폼페이오 장관이 왔을 때, 아, 만약 그 특별하게 만날 이유나 어떤 특별한 알맹이가 없을 경우에는 만나지 않을 생각을 하고 이미 좀 전조를 좀 깔았던 걸 돌이켜보니까 좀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네. 자, 오늘 조선일보 일면 톱은 이제 빈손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제목을 달았던데 지금 판이 깨지려고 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아슬아슬한 상황 속에서도 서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서로 줄다리기를 좀 하고 있다고 생각을 좀 합니다.
예.
아마 북한과 미국은 서로가 서로의 미끼를 물었다, 서로의 그물에 포획이 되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북한 입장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어 뭐 중간 선거도 있고 재선거가 있고 그 나름의 시간표대로 움직일 것이다 생각을 하고 우리의 틀에 덫에 걸려들었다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미국 입장에서도 시간을 끌면서 적당한 시점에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엄청나게 많은 카드를 활용하면서 북한을 이끌 수, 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지금 서로 이제 밀고 당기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처음 수싸움에서는 근데 좀 미국이 좀 밀리고 있는 듯한 양상이죠, 지금까지는 어쨌든.
서로 밀고 당기기를 하다가 그 줄이 툭 하고 끊어져 버릴 위험성은 없습니까?
그 예전엔 줄이 많이 끊어졌었죠.
아, 예.
그 bottom-up 시대, 그 상향식 의사결정의 시대에는 실무진들끼리 이제 줄 밀고 당기기를 하다가 의도치 않은 상황 때문에 줄이 많이 끊어졌는데, 근데 지금 북한 핵 문제를 둘러싼 가장 큰 패러다임의 변화는 이제 bottom-up 시대에서 top-down 의사결정 시대, 그러니까 하향식 의사결정 시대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정상들끼리 합의를 한 다음에 구체적인 실무를 아랫사람들이 이제 맞춰나가는 일정.
예. 정상들 간의 밧줄은 또 더 두껍고 튼튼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쉽게 끊어지진 않을 것 같고요.
예.
계속 밀고 당기기 형국으로 좀 시간은 어, 북한이 초반에는 원하는 대로 좀 지연 전술로 좀 이끌려갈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지만 예상됐던 미군 유해 송환도 없었는데요. 아, 북한 외무성은 폼페이오가 평양을 떠나자마자 아, 미국이 강도적인 요구만 했다 이렇게 비난 성명을 내놨습니다. 강도적이다. 아, 우리는 쓰지 않는 표현인데요.
자, 북한은 강도적 이런 말을 쓰는 것 같습니다. 뭐가 강도 같다는 뜻입니까?
북한의 담화문을 보면 북한이 왜 이런 표현을 썼는지 나름대로 추측할 수 있는 대목은 있습니다.
네.
미, 그 북한의 외무성 담화문에 보면 미국 측은 싱가포르 순회 상봉 회담의 정신에 배치되게 씨비아이디요, 또 뭐 신고요, 검증이요 하면서 일방적인 비핵화만 강요했다. 이 부분이 강도적이라는 겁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북미 정상회담에서 이 북미 간의 공동선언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북한 입장에서는 그 공동선언의 비핵화는 사항의 일부 조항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일 항에 있는 새로운 조미관계 개선이라든지 이 항에 있는 이 한반도의 그 공고하고 항구적인 평화체제라든지 이 문제에 대해서 미국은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다.
네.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이 한반도에서 항구적이고 공고한 평화체제를 위해서는 종전선언이 분명히 필요한데 이 회담장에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이야기를 했음에도 미국은 일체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만 지금 비핵화만 집요하게 주장을 한다는 것이죠.
음. 아.
그런 부분들이 왜 우리에게 일방적인 강요만 하느냐, 이러한 것들이 생떼 같은 요구고 강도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북미 간의 그러니까 지금 고위급 회담에서 결국은 그러니까 지금 북한은 어떤 식으로든 종전선언을 빨리 가시화시켜야 되겠다는 거고, 미국은 비핵화라는 고리를 확실하게 채우자는 그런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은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 북한 입장에서는 이 종전선언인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정치적 레토릭에 불과하지만 자신들 입장에서는 이 그러니까 앞으로 자신들이 이야기하는 조미관계를 좀 바, 그 발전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첫 단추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양보할 수 없다는 생각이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올해가 종, 그 정전협정의 육십오 돌 되는 해지 않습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자신들 입장에서는 이 종전선언이라는 것이 정치적인 업적으로, 김정은 업적으로 대외 가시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하게 미국을 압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종종 보면은 북한 매체들은, 북한 주민들은 깜깜이로 놔둔 상태에서 이제 외부 세계에만 알리도록 하는 그런 보도들을 가끔 하는데, 이번에 미국이 강도적인 요구만 했다, 이건 역시 북한 주민들은 모르는 표현이라면서요.
그러니까 외무성 담화로만 발표를 하고 우리나라 연합뉴스에 해당하는 조선중앙통신을 보면은 폼페이오 왔다 갔다, 고위급 회담했다, 심도 있게 진행을 했다 이런 내용만 보도를 하고 있고 또 노동신문은 조선중앙통신 내용을 그대로 인용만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아, 예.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북한 사회는 정보가 통제된 사회란 말이에요.
네.
당국이 주도하는 대로 여론이 이렇게 형성을 되는데 북한이 종전선언이나 유해 송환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이런 미국 간의 대화의 기조는 계속 이어가려고 그러는 걸로 보여요.
네. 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내부적인 어떤 협상의 전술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표면적인 갈등 구조를 주민들에게 노출을 하면은 어떤 내부적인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지금 이렇게 추정은 됩니다.
네.
자, 당초에 폼페이오는 회담에 진전이 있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폼페이오는 평양을 떠나기 전에 그 같이 갔던 미국 기자들에게도 좋은 얘기만 하고, 이제 도쿄에 와서도 좋은 얘기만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그 사이에 북한에서 턱하니 미국이 강도적인 요구만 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해버린 겁니다. 이제 그 말을 듣자 폼페이오도 발끈했습니다. 어떻게 맞받아쳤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If those requests were gangster-like they are, the, the world is a gangster, because there was a unanimous decision at the U N Security Council about what needs to be achieved.
네, 만약 우리가 강도면 전 세계 강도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 방금 그 폼페이오 장관이 이야기했다시피 이게 그 지금 북한 핵 개발에 대한 대북 제재는 미국만의 독자적인 그 이 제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네.
뭐 이야기했다시피 유엔에서 만장일치로 결의된 것이다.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전 세계가 이에 동의를 했다.
음.
그렇고 이 지금 대북 제재를 해제, 해제하기 위해서는 비핵화라는 그 가시적인 조, 조치가 있어야만 풀겠다는 것이 유엔 조치의 유엔 안보리의 결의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혼자서 뭐 풀고 자시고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그, 그 북한이 비핵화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 지금 그 대북 제재를 해제하지 않는다고 미국이 그 강도가 된다고 한다면 그럼 유엔 안보리 유엔 회원국들은 다 같이 강도가 되는 거 아니냐는 그런 논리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이 보도가 나오고 난 뒤에 바로 한미일 외무장관 회담이 일본에서 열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 거기에서도 어제 이 한미일 외무장관이 공동, 공동 다, 다 함께 이 지금 북한 비핵화 전에는 이 지금 대북 제재를 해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겁니다.
But first, let me make clear, North Korea reaffirmed its denuclearization.
네. 자, 그런데 폼페이오는 지금 상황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언론에게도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People are gonna make stray comments after meetings. I, if I paid attention to what the press said, I'd go nuts, uh, and I refuse to do that.
자, 이 폼페이오가 상당한 압박감을 느끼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하지만 이 과소평가를 일부러 하려는 게 아니라 북한 쪽에서도 이제 외무성이 비난 담화를 내놓았고, 그 다음에 폼페이오도 어, 참 외교관들이 쓰기 싫어하는 진부적인 표현이죠. 생산적이었다. 이런 말만 쓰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아마 폼페이오 장관이 일본에 가서 상당히 이제 말 그대로 좀 속칭 이게 열을 좀 받은 것 같은데요.
네. 아, 예.
이제 열, 그렇죠.
강도적 이 표현 때문에.
그, 그 표현도 그렇고 이제 열을 받았지만 할 말은 많은데 말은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외교안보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 아시겠지만 모든 것을 다 일일이 공개를 할 수는 없는 영역이죠.
네.
지금도 아마 세부적으로 많은 시간표나 준비들이 되어 있을 건데 그것을 지금 단계에서는 밝힐 수는 없고 공개적으로 그런 상황에서 이제 회담은 자꾸 이제 비판만 받고 있고 그러다 보니 아주 참 답답한 노릇일 텐데 이제 북한과 미국이 어쨌든 이제 어떤 시간표 논의를 이번에도 했을 겁니다.
네. 음.
근데 이제 합의가 제대로 안 되어서 발표를 못했을 것인데 이제 그 한미일 외교부 장관들 만나가지고 우린 또 어떤 준비를 할 것인가 이제 전술을 짜고 하는 자리였을 겁니다. 그 자리에서 어, 미국이 원하는 시간표 그리고 북한이 원하는 시간표 어떤 접점이 있을 것인지 얘기들을 상당히 좀 나눴을 것이고요. 그걸 얘기를 못하다 보니까 아주 굉장히 좀 답답해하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 같습니다.
폼페이오의 세 번째 북한 방문 여러 가지로 기대를 모았었는데 말 그대로 답보, 답보가 무슨 뜻입니까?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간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 이런 뜻인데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시각 북한과 미국, 미국과 북한 도대체 어떤 점에서 충돌하고 있는지 제가 그 핵심 포인트만 딱 요약을 해봤습니다. 전 변호사님.
예, 이견이 생기는 지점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네.
먼저 미국은 핵시설 신고해, 검증 일정 우선 요구, 우선 내놔 먼저 요구를 하고 있고, 북한은 그게 아니야, 단계적, 동시적으로 행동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종전선언과 관련해서도 북한에서는 빨리 종전선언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반면에 미국에서는 비핵화 진전이 먼저 이루어져야지 종전선언을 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 지점에서 이견이 생기는 이유는 북한의 우선순위는 경제국가 건설이 아니라 내부의 체제 보장이거든요.
네. 네.
이거는 비핵화 의지랑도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 과거에도 북한이 이렇게 개혁개방에 나서겠다고 어떤 경제 개혁에 관한 액션을 취한 적이 몇 차례 있어요.
네.
근데 그게 완전한 개혁개방으로 가지 못했던 이유는 북한 내부 정권의 어떤 regime change에 대한 불안 때문이거든요.
네.
근데 이 부분은 미국이라고 하더라도 불가침 약정까지는 몰라도 외국에서 이거를 보장해 줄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북한 정권은 핵을 가지고 계속 이 부분을 가지고 협상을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우리가 비핵화 조치에 나서겠다, 미국의 어떤 액션도 보여주지 않는데 우리가 비핵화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자, 정 의원님. 한 달 전에 싱가포르 미북 회담 때 나왔던 얘기가 만약 회담이 잘 되면 문재인 대통령도 싱가포르로 날아가서 삼 개국 정상들이 함께 모여서 종전선언을 할 가능성이 있다.
네.
그때 종전선언이란 말이 한 달여 전쯤에 한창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종전선언이라는 말이 쑥 들어갔다가 이번에 또 다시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종전선언에 관한 여러 나라들의 그 이해 조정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겁니까?
이제 종전선언을 일단 한다고 하는 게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 선언에서부터의 공개적인 약속이죠. 전 세계를 향한.
아, 그렇게 됐었죠? 예.
저 올해 안에 한다라고 하는 게 일단 기본 목표입니다.
예.
시한을 못 박아놨어요.
네.
이제 그 점을 북한은 이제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이제 시간 끌기 협상 전술로 계속 활용하려는 것 하나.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로 자신들한테 필요한 거죠. 종전선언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시간 끌기 전술인데 칠월 이십칠일이 정전협정일이죠.
예. 예.
그때까지는 뭐 좀 맞춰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걸 요번 그 폼페이오 장관 만났을 때 이번에 한 세 번씩이나 발표를 했었죠.
네.
얘기를 언급을 했었는데 종전선언이라고 하는 걸.
네.
그러니까 칠월 달에 그걸 꼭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걸로 이번 협상은 또 어쨌든 시간을 좀 끌고 칠월 달, 팔월 달 이제 그렇게 좀 물타기를 좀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종국적으로는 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북한은 어, 자신들의 비핵화라고 하는 거 어느 날 갑자기 비핵화 선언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게 체제 보장을 위해서 어, 이렇게 굶어가면서 만들어 놓은 핵인데 이제 그거를 포기하기 위해서는 북한이 주도해서 우리 최고 존엄 김정은 위원장이 주도를 해서 거기 미국이 호응하고 국제사회가 호응을 해서 우리가 비핵화와 평화체제로 나간다라고 하는 걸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면세우기가 필요한데 그에 가장 적합한 정치적인 선언이 종전선언인 것이죠.
음. 네.
예, 이것이 됐으니까 우리가 이제 나아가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인민들한테 설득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거를 어, 지금 명확하게 어, 지금 안 되고 있으니까 북한 입장에서도 강하게 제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폼페이오 장관 잘 보면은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대목에서도 미국 언론들에 대한 그 섭섭한 감정 그대로 표현을 했죠. 외교장관, 국무장관으로서는 하기 힘든 미칠 것 같다 뭐 이런 표현까지 했는데, 예, 실제로 폼페이오 장관 이제 어떤 회담을 마치고 나면 제일 먼저 언론 보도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것부터 검색한다고 합니다. 궁금하겠죠. 그런데 예, 섭섭하게도 폼페이오 장관이 봤을 때는 섭섭하게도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자, 차 교수님 함께 좀 살펴보죠.
예, 뭐 당연히 뭐 지금 폼페이오 장관이 이번에 그, 그, 그 북미 고위급 회담이 처음 그 북미 정상회담이 열렸지 않습니까?
네.
상당히 기대 컸기 때문에 빈손으로 왔기 때문에 아, 미국의 언론들뿐만 아니라 미국의 이 그 또 정부 측 사회에 대해서도 상당히 지금 실망을 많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워싱턴 포스트 같은 경우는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이 길어지고 어려워질 것이라는 비슷한 신호다.
예. 네.
조셉 윤 전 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는 아주 나쁜 신호다.
네.
예, 북한은 미국이 완전히 기대를 낮추기를 원하는 것이다. 미국이 그러니까 비핵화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낮추는 것을 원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공화당 의원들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지금 동결되어 있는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재개하자는 이야기까지 지금 성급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래도 이번 판이 깨지지 않겠다는 나름대로의 신호는 먼저 그러니까 북한이 이번 그 이 담화문에서 대북 제재를 먼저 해제하라는 식의 자신들의 일방적인 요구를 먼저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일단은 자신들이 관심사가 있는 종전선언만 이야기를 했던 거고, 또 하나는 앞서도 뭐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이 담화가 일단 외부를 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협상용일 가능성이 높고요. 세 번째는 또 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직접적인 비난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또 상당한 신뢰를 표하고 있다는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일종의 갈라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한 그 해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아하.
문제는 이러한 식의 북한의 자세가 상당히 지루하고 아주 좀 힘든 밀당, 밀고 당기기 식으로 갈 경우에는 이 협상에 대한 동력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우려의 시각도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자, 한때 주한 미국 대사로 물망에 올랐던 빅터 차 교수 있죠. 근데 빅터 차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돼지에게 립스틱을 칠하려고 한다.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제 빅터 차 교수가 이제 미국의 방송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면서 하는 얘기인데, 폼페이오 장관이 이제 성과가 있었다, 아, 건설적이었다 얘기한 거에 대해서 돼지 입술에 립스틱 칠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예. 네. 예.
근데 이게 뭐 빅터 차 교수가 이제 처음 쓰는 말은 아니고요.
예.
미국 정가에서는 많이 인용이 되고 있는 관용어구 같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세상에 비밀스러운 일 없으니까 어, 포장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예.
뭐, 뭐 우리말로 이제 뭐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 뭐 이제 그런 식의 얘기인데, 이제 그런 식의 얘기를 어 지금 미국에서는 돼지 입술에 립스틱 칠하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아하. 예.
옛날에 이천육 년도에 미국의 국방부 대변인이 이 제목을 딴 책도 만들기도 했어요.
아, 그렇군요.
세상에 비밀은 없다. 아무리 국방 영역이라 하더라도 비밀은 없고 진실만이 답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북미 양측 다 이제 좀 진실을 좀 얘기하면서 건설적인 방향으로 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북한도 역시 대화의 판을 깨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 협상 주도권, 조금 전에는 북한 쪽이 현재는 주도권을 조금이라도 더 잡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진단을 해주셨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될 것 같습니까?
네. 앞으로 진행되면서 아무래도 패가 많은 쪽은 좀 미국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예.
어, 김정은 위원장도 아마 그 고민이 지점이 있을 텐데요. 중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미국과 관계 개선을 하지 않고는 이 국제사회로 나아갈 수가 없었거든요.
네.
과거의 선례도 그렇고 북한 입장에서도 지금 미국과 관계 개선이 없이는 뭐 금융제재 풀어가지고 투자를 받고 본인이 원하는 사회주의 강성대국을 원하는, 만드는데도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을 겁니다.
네.
그런 점에서 굉장히 그 미국 쪽에서 어쨌든 쥐고 있는 패는 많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지금 다만 형국이 초기에는 좀 많이 지연이 되고 지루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뭐 실무 워킹 그룹을 만들자고 했는데 이게 사실은 이천칠 년도 이일삼 합의 때 이미 워킹 그룹 합의를 해놓은 것들을 지금 섞어놓은 거거든요.
네. 네.
당시 한반도 비핵화 워킹 그룹, 북미관계 정상화, 북미관계 정상화, 에너지 경제 지원 보상, 그리고 동북아 평화 안전보장 체제에 대한 다섯 가지 워킹 그룹 만들자고 했는데 이번에는 한반도 비핵화와 북미관계 개선 이 워킹 그룹을 섞어놓은 듯한 걸 새로 만들자라고 하는 게 합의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네.
이제 이게 예전에는 그, 그 이일삼 합의나 이제 그런 합의 때까지는 차관보급이 이제 실무 책임자였는데 지금은 어쨌든 정상들이 선언을 하고 도장을 찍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But first, let me make clear, North Korea reaffirmed its commitment to complete denuclearization. We have detailed and substantive discussions about the next steps.
예.
그 결재 라인까지 올라가려면은 이제 그 예전처럼 뭐 대충 해가지고는 되지가 않겠죠.
네.
그런 점에서 앞으로 협상은 판은 깨지지 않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약간 지루하겠지만 어쨌든 속도감 있게 비핵화를 향해서 한 발 한 발 갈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청와대가 어, 폼페이오 장관의 북한 방문이 끝나고 난 뒤에 첫술에 배 부르리야 이런 반응을 내놨는데, 에, 따지고 보면은 이제 그걸 저희가 뒤집어서 받아들이면 청와대도 역시 평양에서 별 성과가 없었다는 것은 인정하는 게 아니냐 이런 분석이 가능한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크게 이제 우리가 이제 기대치가 높으니까 이제 성과가 참 없는 것인데 이번에도 저도 개인적으로는 아, 좀 시간표라도 어떤 연도라도 좀 합의된 게 나와서 우리 김정은 위원장도 만나고 좀 그러면 좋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이루어지지가 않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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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육일이 북미 정상 선언, 북미 정상회담 갈 때 얘기했듯이 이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첫 단계죠.
네.
이제 우려스러운 것은 이것이 과, 북한이 과거에 썼던 지원 전술, 그 살라미 전술의 이제 데자뷰처럼 다시 살아날까봐 이제 그게 우려스러운 건데, 어, 이번에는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좀 한미일 간의 공조가 조금 더, 어, 더 공고하게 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삐죽 튀어나오고 하는 것들이 예전에는 많았거든요.
음.
서로 공조가 되지 않는 것들이.
네.
그런 것들이 공조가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아침에 이 폼페이오 장관을 수행했던 미국 기자들이 여러 통로를 통해서 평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시시각각 속보로 전해주고 있는데요. 그중에 하나 눈에 띄는 것은 이 폼페이오 장관 본인조차도 평양에 갔을 때 몇 시간 뒤에 내가 어디를 가고 무, 누구를 만나고 무슨 얘기를 나눌지 전혀 모르는 깜깜이 상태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많았고요. 대신에 음식 대접은 아주 산의 진미가 나와서 저녁 식사를 한 뒤에 이튿날 아침, 아침까지도 배가 꺼지지 않은 상태에 있었다. 뭐 이런 얘기를 곁들여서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아, 정대진 아주대 통일연구소 특별연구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